할렐루야. 2025년 광은교회 진군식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희는 이번 진군식의 사회를 맡은 이음교구 김한권,
오윤환입니다. 진군식은 행복한 사람들의 축제를 위해 이음교구와 청년부를 포함한 모든 교구의 전도 의지를 다짐하는 행사로 총 12개 팀이 참여합니다.
이번 상반기에는 5월 25일 새생명 축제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오늘 진군식 이후 새생명 축제를 위해 12주 동안 행축 목요 전도대회와 주일 전도가 활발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담임 목사님께서 진군식 개회를 선언해 주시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나오실 때 큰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
네, 2025년 진군식의 막이 열렸습니다. 이제 교회와 각 교구를 상징하는 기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기수단이 입장할 때 큰 박수와 함성으로 기수단의 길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기수단 입장!
입장! 네, 멋진 기수단의 퍼포먼스였습니다. 이제 각 교구의 진군식 퍼포먼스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무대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자, 순서는 이음교구, 2교구, 6교구, 4교구, 5교구, 3교구, 1교구, 9교구, 청년부, 7교구, 8교구, 사역자 순입니다.
시간 단축을 위해 다음 순서 교구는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각 교구는 저희가 입장이라고 외치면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입장은 오른쪽, 퇴장은 왼쪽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는 이음교구입니다. 다음 순서는 2교구입니다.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음교구의 입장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음교구 입장!
입장!
네, 정말 마치 미국 해군들의 기합을 보는 것 같은 멋진 무대였습니다. 광은교회의 미래가 더욱더 기대되는 힘찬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수고해주신 이음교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어지는 순서는 2교구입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는 6교구이니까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이제 이어지는 다음 순서를 또 기대하는 마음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음교구 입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교구 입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2교구 입장!
입장!
네, 진짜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수고해주신 2교구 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첫 무대를 이음교구가 너무 잘해서 다음 순서인 2교구가 많이 부담스럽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그 부담이 무색할 만큼 너무 멋진 무대 보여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다음 순서로 소개해 주시죠.
자, 이번 순서는 6교구입니다. 다음 순서는 4교구입니다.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6교구의 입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6교구 입장!
입장!
아주 좋아. 마음에 들어.
네, 멋진 무대 보여주신 6교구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춤사위와 북소리가 예사롭지 않았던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6교구의 열정에 하나님이 감동하시고 모든 장결자들이 돌아올 줄 믿습니다. 이번 순서는 4교구입니다. 다음 순서 5교구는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4교구의 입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4교구 입장!
입장! 와, 정말 사교구 행축특공대의 멋진 무대 최고였습니다. 저렇게 멋진 특공대가 함께하는 하나님은 정말 기쁘실 것 같습니다. 멋진 무대 준비해 주신 사교구 행축특공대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럼 5교구의 입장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5교구 입장!
입장!
사회를 보여주신 분들은 정말 프로분들을 모셔다가 무대를 꾸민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주 대단한 무대였습니다. 네, 다음 순서는 3교구입니다.
다음 순서는 1교구입니다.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3교구의 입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멋진 무대 보여주신 3교구 성도님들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복음 중심의 메시지가 가슴을 때리는 정말 멋진 퍼포먼스였습니다. 우리 그 3교구 성도님들은 지금 바로 나가셔서 전도하셔도 영혼이 줄줄이 건져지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소개해 주세요.
자, 이번 순서는 1교구입니다. 다음 순서는 9교구입니다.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대단한 무대 펼쳐주신 1교구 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교회에 아파트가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1교구 분들은 아마도 놀기도 잘 놀고 전도도 엄청 잘할 것 같습니다.
네, 뿌린 대로 거두고 계신 현장입니다. 네, 이번 순서는 구교구입니다. 다음 순서 청년부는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러면 구교구의 입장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교구 입장!
입장!
네, 다시 한번 수고해 주신 구교구 성도님들을 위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다들 연기를 너무 잘하셔서 멋진 영화 한 편을 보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노병성 집사님의 액션 연기가 정말 위협적이었습니다.
이번 순서는 청년부입니다. 다음 순서는 7교구입니다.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청년부의 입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부 입장!
입장!
와, 청년부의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청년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진짜 세상 유혹 많을 청년의 때에 이렇게 믿음을 잘 지키고 좁은 길 가는 청년들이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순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순서는 7교구이고 그 다음 순서는 8교구이니 8교구는 미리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혼신의 연기를 보여주신 7교구의 정말 멋진 무대였습니다. 광명시 전 지역 성도님들이 골고루 계신 만큼 멋지고 아름다우신 분들도 많으신 것 같습니다. 멋진 무대 해주신 7교구 분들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순서는 8교구입니다. 그리고 뒤에 이어서 이제 사역자 팀의 무대도 있을 예정이니 잘 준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오래 기다리신 8교구의 입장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8교구 입장!
입장! 멋진 무대 보여주신 8교구 분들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양을 맡으신 배우분들의 연기가 아주 일품이었는 무대였는데요. 그리고 구호도 센스 있게 왈왈 너무 센스 있는 무대였습니다. 다시 한번 8교구 분들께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역시 8교구가 마지막 순서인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순서로는 이제 오래 기다리셨던 사역자분들의 퍼포먼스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특별히 올해는 작년과 다르게 사역자분들도 전도에 대한 결의를 다지기 위한 특별한 무대를 준비해 주셨다고 합니다. 어떤 무대인지 저희한테도 전혀 귀띔을 해주시지 않아서 네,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네, 그러면 마지막 무대, 사역자분들의 무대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역자분들 입장!
입장!
멋진 무대 보여주신 우리 사역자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우리 광은의 성도님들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 같습니다. 특히 앞줄 목사님들은 진짜 예수님 안 믿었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대단한 춤 실력이었습니다. 네, 사역자분들의 무대를 끝으로 모든 무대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전도의 의지를 다지는 영적 발대식답게 성도님들 모두가 한마음으로 함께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진군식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아 주셨을 줄 믿습니다. 이제 담임 목사님의 총평과 축도로 진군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회의 김한권,
오윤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회 너무 잘해주셨죠. 박수하시겠습니다. 네. 시간이 조금 흐르긴 했는데.